Webuy Global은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전자상거래 및 여행 서비스 플랫폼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2019년에 설립되어 싱가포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NASDAQ에 상장되어 있습니다. 현재 시가총액은 수백만 달러 수준으로 매우 작은 규모이며 회사는 수익성 개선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Webuy Global은 전자상거래 및 여행 서비스를 통합하는 모델을 제시했지만 재무적으로는 여전히 적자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2024년 기준으로 Webuy Global의 주당 순자산 가치는 13.80달러입니다. 그러나 주당 순이익은 12.00달러로 지속적인 적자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주당 현금 흐름은 13.53달러로 마이너스를 보이며 영업현금 흐름도 적자 상태입니다. 현재 회사는 배당금 지급을 하지 않으며 수익성 지표인 ROE, ROA, ROIC 모두 마이너스 영역에 있습니다. 이로 인해 Webuy Global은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2025년 11월 29일 Webuy Global은 자회사의 부채 61만 4,430달러를 주식 발행 방식으로 해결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와 함께 2025년 10월 28일 새로운 CFO가 임명되며 경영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회사는 이외에도 스테이블 코인 결제 도입과 같은 혁신적인 사업 모델을 추진하고 있으나 여전히 실적 개선에는 한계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러한 뉴스들은 Webuy Global이 재무 구조를 정비하려는 노력의 일환으로 볼 수 있습니다. Webuy Global에 대한 투자 리스크는 상당히 큽니다. 첫째, 지속적인 손실을 기록하고 있어 안정적인 수익 창출이 불가능합니다. 둘째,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주식 발행이 반복될 경우 기존 주주의 지분이 희석될 위험이 있습니다. 셋째, 암호화폐 결제 도입과 같은 사업 모델이 수익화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넷째, 시가총액이 작고 거래량이 적어 주가가 크게 변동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는 안정적인 성장 계획을 마련하지 못해 시장에서 신뢰를 얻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향후 Webuy Global의 전망은 구조조정 및 재무 리빌딩에 달려 있습니다. 자회사 부채 해결과 경영진 교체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면 회사의 안정성은 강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암호화폐 결제나 동남아시아 전자상거래 확장과 같은 신사업이 반등의 기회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본 희석이 지속될 경우 기존 주주의 가치가 계속해서 희석될 위험이 있으며 현금 고갈이 심화되면 청산 리스크가 존재할 수 있습니다. Webuy Global은 현재 높은 리스크를 안고 있는 주식으로 반등 가능성은 있지만 성공 가능성은 낮습니다. 따라서 Webuy Global에 대한 투자는 소액으로만 하는 것이 바람직하며 주요 포트폴리오의 핵심 종목으로 삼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만약 투자한다면 저가 반등을 노린 소액 투자 전략이 가장 무난할 것입니다.